이 글과 노래는 아내에게 져주는 남편의 진심이란 주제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싸움에서 이기면 정말로 승리한 것일까요? 오늘 한 남자의 대답을 통해 진정한 이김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짧지만 깊은 지혜의 글 낭독과 수노 AI가 작곡한 노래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아내에게 져주는 남편의 진심. 어느 날 아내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내 잘못인 걸 알면서 왜 자꾸 나한테 져주는 거예요? 당신은 내 사람이니까. 내가 당신과 싸워 이기면 결국 당신을 잃는 것인데 그게 무슨 소용 있겠소? 당신을 잃는 건 내 인생 전부를 지는 것과 같소. 남자가 사장과 싸워 이기면 직장을 잃고 고객과 싸워 이기면 돈을 벌 기회를 잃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싸워 이기면 사랑을 잃고 자식을 외롭게 만듭니다. 아내가 선물을 요구하는 건 당신의 그리움을 확인하고 싶은 것이고, 포옹을 원하는 건 당신의 따스함이 고프다는 신호입니다. 결국 아내가 당신과 다투려는 건 당신의 포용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행복은 통장의 잔고가 아니라 당신 얼굴의 웃음이며, 무엇을 먹느냐보다 얼마나 건강하게 함께 하느냐에 있습니다. 남자의 행복은 예쁜 여자와 사는 게 아니라 내 여자가 얼마나 예쁘게 웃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논리로 이기려는 건 남자의 수양이지만 알면서도 져주는 건 남자의 도량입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 아내에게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도량 넓은 남자가 되어주세요.
논리로 이기는 것은 머리의 일이지만 알면서도 져주는 것은 사랑의 크기입니다. 오늘 당신의 아내를 세상에서 가장 예쁘게 웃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면 어떨까요? 가장 가까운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당신의 도량이 곧 당신의 행복이 될 것입니다.
노을진 창가에 앉아 차 한잔 나누다 그대가 내게 조용히 물었죠. 내 잘못인 걸 다 알면서도 왜 자꾸 바보처럼 져주기만 하냐고. 당신은 내 사람이니까, 나의 전부니까 싸워 이긴들 무슨 소용이 있겠소. 당신을 이기면 당신을 잃는 것인데 그대를 잃는 건 내 세상을 잃는 것보다 아픈 일이죠. 세상에 나가 사장님과 싸워 이기면 내 일터가 사라져버리겠지만 사랑하는 그대와 싸워 이기면 내 사랑이 떠나고 아이들이 외로워지죠. 선물을 달라는 건 그리움을 확인하는 것, 안아달라는 건 그대 온기가 고프다는 말, 가끔은 투정 부리며 다투려 하는 건 나의 넓은 품에 안기고 싶다는 신호겠죠. 행복은 통장의 잔고 속에 있는 게 아냐, 환하게 피어난 그대 웃음꽃이죠. 예쁜 여자와 사는 게 나의 행복이 아니라 내 여자가 예쁘게 웃는 게 나의 행복이죠.
논리로 이기는 건 차가운 수양이지만, 알면서 져주는 건 남자의 뜨거운 도량이죠. 누가 뭐래도 나의 아내인 당신에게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넓은 바다가 되어줄게요. 그대여, 오늘도 내 곁에서 예쁘게 웃어주오.
한 줄의 울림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꿉니다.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과 함께한 감동 좋은 글, 아내에게 져주는 남편의 진심, 낭독과 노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이었습니다.